볼게요. 아델라 신규 추가됐죠. 알아서 하겠지. 뭐 엄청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뭐 개사기라 그렇게는 안 보여요. 근데 모든, 모든 신캐는 이걸로만 봐선 뭐, 몰라요. 진짜 막상 나와봐야 알아. 신규 스킨 시셀라 출시 괜찮던데? 위성 레이더 이거는 글쎄 밤에서 낮이 될 때면은 그러니까 이 일차, 일 일차 밤에서 이 일차 낮이 될 때 이제 이거는 루크한테 좀 내가 지금 쓰는 빌드한테는 좀 희소식인 게 얘가 일 일차 밤 끝날 때 이제 되게 세거든요. 그래서 막 숲생나 싸움 가고 그러는데 그때 이제 킬 따라다닐 때 진짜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막상 이것도 나와봐야 알아. 그리고 이거는 뭐 모두에게 괜찮은 패치지. 다들 서로 자기 루트 꼬이는 거 싫으니까. 루트 평점 시스템 및 개선 사항. 이거는 뭐 게임 내 외부적인 건데 뭐 되게 뉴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좋아. 루트를 변경하여도 공유 상태가 유지됩니다. 내가 이거 루트 루, 변경 엄청 하고 싶었는데 못한 게 엄청 많았거든. 이거는 되게 괜찮아요. 언어별 필터 좋아. 이것도 좋아. 다 좋아. 다 좋아. 다 좋아. 이것도 좋아요. 이거 진짜 상위 플레이어들은 진짜 다 너무 힘들었어. 데미가 때 막 삼 킬하고 점수 깎이는 거 봤잖아요. 삼 킬 오 등인데 막 점수 깎이고 데미가 때 너무 힘든데 이거는 좋은 것 같아. 나린 너프 이거 좋죠. 지금 덫이 너무 세니까 그 나린이 거기서 덫 깔고 농성하면은 나린이 순위 결정해주는 건데 그거를 좀 패치한 거죠. 근데 그래도 아마 일단 나린이 순위 정의, 순위 정해주는 게 바뀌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이거를 어차피 뚫고 들어가면 죽는 건 똑같아. 레녹스는 근데 이거는 좀 야생동물 제외하는 패치를 해줬어야 되는데 야생동물이랑 같이 맞는다는 생각을 왜 안 했을까?
멧돼지랑 현우랑 같이 있는데 멧돼지랑 현우 같이 맞아서 데미지 삼십 퍼센트 깎이면 레녹스 입장에서 얼마나 기분이 나쁘겠어. 이거는 야생동물 제외를 해줘야 될 것 같아. 생각보다 그런 경우가 많거든. 로지는 그래, 솔직히 로지가 근캐 입장에서 싸우기 힘든 건 맞는데 진짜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니에요. 상향 받는 거 뭐 그렇게 많이 받지도 않아서 십오에다가 공격력 영 점 삼에다가 데미지 십오면은 그렇게 많이 받은 것도 아니에요. 로지는. 이 정도는 상향해줄 만해요. 충분히 그렇게 좋은 캐릭이 아니야. 이거는 아까 읽었죠? 더 읽으면 화만 날 것 같은데 <laughs> 이걸 빼. 그냥 그냥 줄인다고 해. 영 점 삼 줘놓고서 씨발 무슨 후반부 이력을 상향해. 이거 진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아니 번화가에서 Q도 못 피하고 뭐 다 쳐맞아주니까 지는 거지. 하위권에서 하위 구간에서 이랬는데 내가 왜 피해를 봐야 되냐고. 리다는 이제 이의 침묵에 빠지죠. 이거는 제가 리다를 안 해서 잘 모르겠는데 방어력 사 얻고 패시브 상향하고 Q 안 강화하고 써도 좀 더 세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침묵이 중요한지 이속이 중요한지 모르겠는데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. 마그너스는 뭐 그래 이제 난 버린 캐릭인데 이제 이 다른 건 필요 없어. 이것까지는 이것까지는 그렇게 해요. 이거 이거 세 개까지는. 근데 이거 보고 아 진짜 이제 이 캐릭은 끝났구나. 뭐 누가 배틀슈트 탱매그를 해서 점수 복사를 하건 이제 나랑은 관련 없는 캐릭이 됐어요. 진짜 이제 끝. 매그너스는 바이. 수고. 이제 이 매그너스 언급시 밴입니다. 막 언급하지 마세요. 절대 안 돌아갈 거야. 매그너스 상, 매그너스가 루크보다 좋아지면 제가 매그너스로 돌아간다 그랬거든요. 절대 안 돌아가. 이거는 다시 롤백을 해줬죠, 패시브. 그리고 어 이런 거 좋아요. 그래 이렇게 너프를 할 거면 이렇게 패치를 하란 말이야. 말했잖아요. Q, cool time 늘리거나 맞추기 힘들게 해야 된다는 딱 그렇게 했잖아. 이게 바람직한 패치 방향이에요. 사용자의 그 플레이어의 숙련도에 따라 캐릭 성능이 달라지게 해야지. 합리, 이런 게 합리적인 너프야. 그렇다고 루크를 여기서 더 까면은 루크는 진짜 못 맞추는 거고, 루크는 지금 Q랑 R 안 그래도 맞추기 힘든데, 맞추기 힘든 대신에 맞추었을 때 보상을 준다. 그게 합리적인 거지.
음, 초반에 댐지를 아예 까버렸네. 육십에서 십 됐네. <laughs> 와, 이거는 진짜 크다. 근데 파랑 창된 쇼 날비를 막겠다고 이렇게 만든 거죠. 진짜 크다 이거는. 초반에 너프가 확 됐네요. 이제 파랑 무기 들고 날비짓은 못할 것 같아. 그냥 아예 너는 그냥 후반 후, 근데 이것도 너프 같은데? 후반부에 그냥 왕귀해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만든 것 같은데 이제 초반에는 확실히 약해지겠네요. 확실하게 왕귀형 캐릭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. 숙련도도 좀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. 쇼이치는 뭐, 아, 이거 고정스증? 고정스증 받으니까. 근데 뭐 댐지 이거 이십 올라간 게 티나 나겠습니까? Q 뭐 얼마나 자주 쓴다고? W나 패시브 고정스증이 아픈 거지. 실비아 성체 이 깎이고 성장 방어력 영 점 이 깎이고 성장 공격력 영 점 이 올라가고. 이거 되게 크지 않냐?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초코 왜 그래? 초코 왜 그래? 음, 왜 왜 왜? 음, 강아지가 갑자기 울어가지고 놀래라. 괜찮아? 자, 이거는 되게 클 것 같은데. 쿨타임을 엄청 늘렸네요. 근데 솔직히 나는 실비아는 잘 몰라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쿨타임을 엄청 늘렸네요. 초반 쿨타임들을. 어, 바이크 예열 속도, 예열 중 이속 감소 이런 거 없애고 엄청 이 정도면 되게 대규모 패치거든요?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실비아 전문가한테 가서 물어보십시오. 이거는 뭐 영 점 일 정도야. 아드는 상향을 해야지. 아드는 안 그래도 고정 스증, 그 고정 스감 역할 그걸 많이 받는데 그 장비가 추가까지 돼버리면은 아드 입장에서 많이 힘들어요. 아드는 지금 현이님 빼고 하는 사람 없잖아. 상향 계속 해주는 게 맞아. 이게 아드가 진짜 손발 많이 타는 캐릭터라 아드는 상향해주는 게 맞아요. 엠마 방어력 증가, 성방 갖고 초반 상향이죠. 거의 의미 없는 수준이고 이 정도는 내가 봤을 때 진짜 이 정도 여기서 제일 쓸데없는 스치가 방어력 건드는 거야. 아이템의 방어력 건드는 건 크는데 캐릭터 기준 캐릭터 방어력 조금 건드는 거는 진짜 아무런 의미가 없는 패치예요. 진짜로. 성장 캐릭터 기본 체력 건드는 건 엄청 크고 아이템 방어력 건드는 거 엄청 크거든. 근데 캐릭터 기본 방어력 건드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. 진짜로. 이거 진짜 뒤집을 만큼도 안 나.
그래서 제가 그 광미체 너프 그거에는 지랄발작하고 캐릭터 영 점 삼 받은 거에는 뭐 별소리 안 하는 게 그것 때문이에요. 이건 의미 없어. 너프죠. 이것도 너프죠. 근데 지금 솔직히 이 엠마는 일 tier이기 때문에 너프를 받을 만해. 유키. 유키는 무조건 상향해줘야 돼. 유키 개쓰레기야. 유키는 이거 상향 받아도 그렇게 좋을지 안 좋을지 모르겠어. 이 삼 초가 쿨감 유키 기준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, 아 근데 마스터 기준으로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구나. 근데 어차피 유키가 마스터 하는 경우가 많지가 않거든요. 중반부 기준으로는, 아 근데 유키 이 그렇게 많이 안 찍는데? 맞췄을 때 기준으로 일 초 차이인데 그렇게 별로, 아 근데 쿨감 효율 생각하면 이게 나, 낫긴 하겠구나. 여기서 쿨감 많이 땡기고 고정 쿨감 챙기면은 상향을 받긴 받았는데 그렇게 엄청 클 것 같진 않아요. 캐시는 만나본 적이 없는데 엄청 좋다네요. 피오라 기본 공격력 깎고, 댐지? 댐지가 아니라 어 댐지도 깎고, 하트는 이거 갖고 되겠냐? 하트는 상향 더 해줘야지 진짜. 현우는 <laughs> 그러니까 얘네가 엠엠알 획득 효율만 보고 패치를 하다 보니까 게이 캐릭터들의 티어를 되게 높게 평가해요. 그치, 근데 그런 캐릭터들은 말 그대로 도망다니면서 점수 복사를 하는 캐릭은 맞는데 진짜 트럭 모는 재미는 하나도 없는 캐릭이 맞아. 킬을 하나도 안 따니까. 아, 이거는 진짜 만족했어요. 아, 진짜 드디어 드디어 가겠구나. 드디어 뒤졌구나. 최상위권에서 너무 사기야. 진짜 이게 진짜 딱 맞아요. 지금 위에 패치가, 여기 위에 패치가 다 전체 구간 아니면은 하위권, 하위권 구간 패치잖아. 이건 드디어 최상위권 구간 패치가 나왔어요. 진짜. 내가 위에 패치들에 다 짜증나고 공감을 못하는 거는 최상위권 기준이 아니라 하위권 기준으로 패치하기 때문에 화가 난 거거든요. 아, 화가 났다기보다는 약간 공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그런데, 이거는 진짜 너무 공감이 돼. 최상위권에서 너무 오랫동안 혼자서 일 티, 영, 영 티어 그냥 신이었어요. 드디어 제, 이 정도면 진짜 확실하게 갈 것 같아요. 일단 이거 한 번 싸울 때 이 정도면은, 원래 한 번 싸울 때 공포 두 개 맞는 게 제일 빡치거든, 혜진이랑 싸울 때. 근데 이제 이 정도까지 너프됐다 그러면 이제 한 번 싸울 때 공포 한 번밖에 안 먹어요. 그리고 이거 이거랑 이거 너무 지금까지 그게 넓었어. 피할 수가 없었어요. 대충 쏘면 다 맞아. 이게 판정이 말이 안 됐어요. 내가 혜진 맨 처음에 뜨기 시작했을 때 했던 말이 Q를 쿨에 늘리던가 투사체 속도를 낮추던가 아니면은 폭을 적게 해서 피할 수 있게 해라 이거였거든요. 근데 드디어 드디어 그게 이루어지네요.
나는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아. 이게 해서 그 내가 원하는 패치 방향성은 숙련도 있는 플레이어와 숙련도가 없는 플레이어의 차이가 많이 나게 하는 게 제가 원하는 패치 방향이거든요. 근데 제 그런 기대 방향에 딱 들어맞는 그런 패치입니다. 이건, 이것도 너무 좋아. 다음에 권총은 솔직히 나도 잘 몰라. 몰라서 뭐 해줄 게 없고요. 틴스? 이런 거 쓰냐? 몰라. 솔직히 기타도 몰라. 나는 솔직히 몇 개 몰라요. 잘 안 쓰는 거 몰라. 안 하니까. 안 하니까 몰라. 뭐 일부리 기추고 이게 스쟁, 스쟁템이고 그 정도는 알아. 근데 솔직히 정확히는 뭐 진짜 잘은 모르지. 이런 건 이비스님 방송 가서 보시고 근딜러님 방송 가서 보시고 뭐 따구려님 방송 가서 보시고 <laughs> 이런 것도 뭐 그냥 쿨감 조금 까고 공격력 까고 뭐 장미칼 카르넨 뭐 그냥 쿨감 너프 이런 건데 이, 이, 진짜 이게 문제인 게 나는 이거 보자마자 어? 이제 타고봉 이 루트에 나오나? 이 루트 되면은 타고봉 이제부터 써야지 했거든? 근데 결국 삼 루트더라고. 이 루트가 안 나와요, 타고봉이. 결국 그래서 일단 이거를 맞아도 제가 대가리 깨줘도 여신상을 쓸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그걸 해봤을 때, 분석을 해봤을 때 그냥 더 여의봉 의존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. 이러면은 이걸로는 이제 십 분 뒤부터는 킬을 못 땁니다. 상대방이 탱템 아예 안 들고 원딜들이 딜템 싹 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고 있는 게 아니라 뭐 이오디나 슈레딩거나 탄창이나 뭐, 스도, 뭐 소드스토퍼나 이번에 너프 먹긴 하지만 하나라도 끼고 있으면 이제 루크는 후반에 여의, 여신상 없으면 킬, 아니, 여의봉 없으면 킬을 못 따요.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. 킬 따고 싶으면은 집사복 가야 돼. 근데 집사복에 가면은 루트가 엄청 꼬여. 그래서 이제 상자에서 집사복이 나오면 될 생각이에요. 그냥 방어 포기하고 뒤에 갖다 박을 거야. 안 그러면 만약에 여의봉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제 상자에서 집사복 까서 쓸 거예요. 아니면 락, 차라리 락자를 쓰거나, 어, 쿨링온의 경랑화로 바, 바꾸고 락자를 쓰거나 해서 공격력을 좀 더 올릴 생각이에요. 여의봉이 안 뜨는 판에는. 이제 이걸로는 공격력 충당이 안 됩니다. 차라리 그래서 내가 하려고 했던 게 뭐 락자를 다시 채용을 하는 거지. 옛날, 옛날 매그너스랑 똑같이 갈까 생각을 했어요. 이거 옛날부터 쓰던 그 루트. 근데 이거를 빨리 뽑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이거를 사 루트 안에 뽑을 수 있다면 이걸 쓰고 싶은데 오 루트로 나오긴 하네. 이걸 써볼까? 차라리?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해. 음, 일단은 후보로 둘 것 같아요. 여기서 무기랑 악세 나오고, 골목길에서 신발, 파란 신발 나, 아니, 파란 신발 나오고, 숲에서 이제 약자랑 이거 뽑은 다음에 오 루트 성당 가서 나머지를 뽑는. 음, 일단 이거 아마 이거 보냅시다. 보류해둡시다. 이렇게 해서 그냥 방어를 포기하고 극딜을 챙기는 거지. 근데 이제 이거 너프되면은 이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. 공격력 봐봐. 이거 차이가 치명타 이십이 퍼센트랑 스킬 피해 감소 십 퍼센트지. 얘는 비전투 이속 영 점 일 의미 없고 방어력 십사 이제 똑같아지지. 근데 공격력이 이십 차이가 나서 킬을 딸려면 이렇게 딜을 가는 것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대신 이제 스증 캐릭한테 진짜 살살 녹겠지. 이렇게 가면은 템을 이렇게 가면은 어쨌든 간에 일단 해놓고, 일단 이거는 아니, 이거, 이거는 못 쓸 것 같아요. 깃털 너무 많이 먹는 것도 오바고 타구봉은 못 쓸 것 같아. 석궁은 몰라. 진짜 <laughs> 아니 저는 캐릭을 지금까지 블서를 하면서 캐릭을 두 개를 했어요. 매그너스, 루크 이거 두 개를 했는데 둘 다 방망이를 했기 때문에 솔직히 진짜 아무리 이 게임을 오래 해서 상대가 못 끼고 있는지는 알아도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영향이 얼마나 큰지 이 정도까지는 몰라요. 정확히 말하면 이 원챔 대가리 깨진 사람들의 공통점이다. 그게 단점이야. 이 무기 스킬 이런 건 볼 줄 알아. 근데 이 무기가 막 이게 영광급이 뭐 어떻게 가있고 몇 루트에 나오고 이런 것까진 몰라. 자주 보이는 그런 건 알지. 뭐, 코, 뭐 연못 엘강 아야 그런 건 알지. 연못에서 엘강 나오고 그럴 때 위험하다는 건 알지. 걔네가 공격력이 사가까이면 뭐 얼마나 크고 이런 건 몰라. 여기에 한해서는 전문가야. 그래서 다른 거는 솔직히 크게 리뷰를 못 해드립니다.
이거는 십 데미지 돌려줬네요. 음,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아. 레바테인은 솔직히 너무 구려서 레바테인은 더 진짜 유키는 더 상향해줘야 돼요. 유키는 더 해줘야 돼. 근데 이거에다가 그 기본 팔 길이 하면 영 점 이 정도 길어지는데 확실히 이제 유키는 진짜 약간 카이, 근딜 기준 kiting 캐릭으로 확실히 용도까지 가면은 자리매김 하겠네요. 되게 근딜 입장에서 상당히 까, 까다로워질 것 같아요. 이거는 사, 사람들 사사공강 안 가는 그 엄청 큰 이유였는데, 와, 이거는 진짜 좋아지겠다. 아야 입장에서. 아야들 이거 보고 엄청 행복해하겠다. 이거 가지고 엄청 울었었거든요, 아야들. 야, 이거 하면은 얘들아 진짜 현우들이 더 게이짓을 하지 않겠니? 현우가 존나 어이가 없는 게 내가 말했잖아. 캐릭터 자체 너프하는 건 의미가 없고 아이템 너프하는 게 되게 크다고. 그리고 아이템 상향하는 것도 엄청 커요. 이 게임은 제작 숙련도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. 아, 글러브 현우만 세가지고. 어... 이제 탱, 탱, 그 현우들이 톤파 들고 게이지 타겠네요. 방어를 이렇게 올려주면은. 안티오크, 안티오크는 더 까야 되지 않냐? 아, 근데 안티오크는 솔직히 여덟 발이라서 더 까라고 하기가 좀 그렇다. 안티오크는 여덟 발짜리라서 사용하는 데 정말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공격력 여기서 더 까라고 하기도 좀 그렇다. 맞으면 너무 아프긴 한데 일단 이거 이것 때문에 지금 솔직히 여신상 너프랑 이거 두 개 때문에 지금 타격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좀 루트를 짜려고 했던 거고, 거기다 키, 캐릭까지 너프를 먹으니까 한 삼 단 너프를 먹는 거지? 좀 그래요. 이제 게임 많이 하지도 못하는데 진짜 인백 유지는 많이 힘들어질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런 거는 뭐 의미 없고, 이오디는 너프를 하네? 이오디는 솔직히 이 정도 그냥 갖고 있어야 쓰지 만들기 더럽게 힘든 템인데, 야, 상자깡에서 나왔을 때나 쓰는 템인데 아니면 남 죽여서 뺐거나 이 정도는, 이 정도 메리트는 있어야지. 이거 솔직히 거의 노란 템이야. 이오디, 이오디 슈트는 준 노란 템이에요 이거. 이거는 뭐 파랑템 쿨감 뭐 오피에스 이거는 나쁘지 않아요. 그냥 쿨감 자체를 다 낮추려고 지금 조정을 하는 것 같은데, 뭐 소드스프 너프 당연히 해야지. 지금 너무 사기예요. 이거 안 써요. 일단 난 안 써. 쿨감 십 퍼센트에 이속 영 점 팔에 방어력 십구 일단 난 안 쓸 것 같아. 그렇게 좋아 보이지도 않네요. 헤르메스 너프 먹죠? 이러면 이제 나는 분홍신 갈 것 같아. 헤르메스 잘 안 갈 것 같아. 여기서 오가인 말했잖아. 아까부터 계속 말하죠. 아이템에서 오가인 건 되게 커요.
아이템에서 방어력 오는 되게 큰 겁니다. 안 갈 거예요. 이제 분홍신 신고, 분홍신 없을 때는 헤르메스 만들 것 같긴 한데 뭐 그럴 상황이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거야. 이거 이거 이제 만약에 내가 막금구에 트럭 쇼이치 만난다 그러면은 무조건 들어야 돼요. 진짜 무조건. 근데 정화수가 들어간다? 만들기 겁나 힘들걸? 정화수를 나 정화수가 얼음에 라이터에 물인데 일단은 들어가는 재료가 좀 첫 영, 그 영웅 등급 장신구가 처음이긴 해요. 그래서 만들기 어렵게 하려는 건 이해를 하는데 그래도 먹을 거를 좀 들어가게 하는 건 좀 선 넘지 않았나. 먹을 거가 들어간다? 근데 이게 너무 좋아. 진짜 고정스증 캐릭터 상대로 이거는 사형 선고예요. 고정 스킬 피해가면서 십팔에 만약에 미갑까지 된다? 그럼 이제 쇼이치한테 맞아도 하나도 안 아파요. 쇼이치 그냥 틱틱틱틱 하는데 쇼이치 궁 그냥 궁 위에 서서 맞대일 쳐도 돼. 이 정도면은. 진짜 만약에 이게 상자에서 나온다 그러면은 무조건 일단 들고 있을 것 같아. 막 쇼 궁 하나도 안 아플걸? 어, 슈팅 드디어 너프 때리네요. 근데 좀 더 너프 때려라. 이거 이십, 근데 이십이면은 크긴 크다. 근데 솔직히 한 오십씩 깔아. 솔직히 이거 너무 사기야 이거 두 개. 지금 불서에서 체력 value가 너무 높기 때문에. 매운탕. 쇼는 이제 빡치죠. 쇼 간접 너프네. 이제 이러면 인벤토리 관리 더 힘들어지고. 이거는 초반 날빌 못하게 하려고 막은 거죠. 초반에 그 묘지랑 성당에서 쇼 걔네 못하게 막는 거고. 아이템 증가는 크게 의미 없습니다. 얼음 증가하네요. 아, 이러면 좀 의미가 있긴 하겠다. 얼음 증가하고 대나무 주네. 아, 대나무 안 그래도 먹기 힘든데. 어, 라이터가 늘어나네. 라이터 늘고 라이터 늘리고 막 얼음 늘리고 이러네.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사소한 거죠.